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에는 동시에 해야 되는 의무가 있습니다. 이런 걸 동시이행 관계라고 하는데요. 바로 보증금의 반환, 임대차 목적물의 반환, 이 두 의무가 서로 동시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따라서 임대인이 보증금을 반환하는 것, 임차인이 임대차 목적물을 반환하는 것, 이 두 개가 동시에 이루어지지 않으면 임대차 계약이 종료가 되었다고 해도 해당 거주지에 계속 사는 게 적법합니다. 즉 불법이 아니라는 뜻이죠. 그런데 중요한 거, 만약 월차임을 내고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있었다. 그렇다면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해서 내가 이사를 가지 못하는 것이라고 하더라도 월차임은 계속 납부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월차임을 납부하지 않고 계속 사는 경우에는 이를 부당이득이라고 하거든요. 즉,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에는 이미 임대차 계약이 끝나버렸기 때문에 더 이상 이 둘 사이에는 법률적인 관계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무런 법률적인 관계 없이 어떠한 이득을 얻었다, 이런 것을 부당이득이라고 하는데, 내가 이 집에 살 수 있는 어떠한 권한이 없는 상태에서 이 집을 살고 있다라고 하면 부당이득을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를 반드시 월차임으로 납부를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